아, 저희 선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닌데 이거. 여기도 뭐가 흔들리네. 채운 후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이 위로.
아니, 내가 분명히 여기를 냈는데 아까 빵꾸를.
네 보조 배터리 안 꽂았지?
보조 배터리를 꽂아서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.
여 안에가 떨리면요 사장님, 요거는 이걸 다 드러내야 돼요.
네. 네. 아, 네.
대시보드를. 대시보드를 드러내면은 아, 저희 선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닌데 이거.
네.
요거는 포드에서 재조립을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.
해가지고 그냥 받을 수 있는 거는 사장님한테 받고 만약에 이제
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뜯어지는 부분.
네.
저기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건 이거 다 드러내야 돼요.
예, 예.
실내를 다. 자, 포드차가 여러분 이렇게 잘 뜯어져요. 현대차처럼. 그나마 미국 차가 좀 장점이 자기가 직접 뜯기가 쉽다. 근데 이게 왜 잡소리가 나느냐면, 이 차주분한테도 같이 설명을 드리자면, 이게 플라스틱에다가 알루미늄 모양 칠한 게 아니라고 진짜 알루미늄이 덮여 있어요.
어머?
금속이. 리얼 알루미늄이야. 이거 생각보다 비싼 트림이야.
형 혹시 겼어요?
아니, 그냥 따가워 질렸어.
그러네.
리얼 알루미늄이야. 괜찮아.
1T 씌운 거네.
자, 여기를 빼내면 여기 커넥터를 분리하면 이것도 다 리얼 알루미늄. 여기 보면 알루미늄이 똑바르지가 않죠. 울퉁불퉁하죠. 이런 부분이 닿는 거예요, 플라스틱에. 여기 보면 알루미늄 휘었잖아요. 이게. 플라스틱에 알루미늄이 씌우는 공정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피팅이 되진 않아요. 여기를 먼저 좀 보강을 해놓고 저쪽을 들어가서 보강을 할게요.
기본적으로 저기 잡소리 때문에 잡아주시는 거는 다 이렇게 조치해 주시는 거잖아요. 이거 감아주시는.
저희가 좀 이따 보조 배터리를 할 거잖아요. 이 안에 있는 순정 내비선은 다 감아드려요.
예, 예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부분은 당연히 하는 거니까. 이게 잡소리가 안 날 수가 없거든. 이게 지금 순정 내비야. 공장에서, 그러니까 평택항에서 해온 순정 내비랑 순정 블박인데 이 소리가 안 날 수가 있나. 그냥 이렇게 해서 들어있는데 딱 들어도 뭐 차값이 유럽차만큼 비싸진 않으니까 어쩔 수는 없다라고 해도 그래도 최소한의 기대치라는 게 또 있잖아. 한국에서는 외제차거든. 그 기대치를 좀 채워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은 있어. 나도 타고 다니지만
근데 저는 맡기라 시동 걸리면 못 들어요.
넌 디젤이라 들릴 수가 없지.
아, 그런가?
디젤 차들은 보통 엔진음 때문에 다른 소리가 잘 안 들리지.
근데 난 엔진음이 들려야 좋아요.
아이고, 리미터도 장난 아니네 이거. 여기도 뭐가 흔들리네. 이렇게 되면 일이 커지지.
뭐 여기 뭐 작은 일이 있어. 하긴 작은 일이면 이렇게 멀리까지 안 오시지.
그럼
근처에서 해결하시지.
당연하지.
손으로 못 돌리겠는데 이거? 다 분해를 해버려야겠네요. 불 줘봐, 불.
제 비출게요.
니퍼 끊어야겠다. 아! 끊고 이따 다시 채워야겠어. 맞이해야 되는데 안 빠져.
저 커넥터를 빼는 게 아니에요?
커넥터를 빼야 되는데 그냥은 안 빠지니까 잘, 이게 되게 안 빠져요.
응. 아, 거기도 뭐가 또 물려있네.
아, 클립이 요렇게 돼 있어. 더 못 빼겠다. 이렇게 내려놓고 해야겠다. 나중에 센터에서 왜 사장님 확인 받고 오셨잖아요.
네. 네네.
그렇게 요만큼만 했다라고 사장님이 센터에다 알려주셔야 돼요.
네. 아, 네.
요런 데 다 될 거예요. 튀어나와서 플라스틱 닿는 부분 있죠.
네. 아, 1차로 저기 한번 들어갔다가 무슨 뭐 스펀지 비슷한 거 붙여주긴 붙여줬었거든요.
네. 지금 그 사람들이 해준 부분은 요런 데예요, 사장님.
예, 예.
요 클립 끝에 해줬거든요.
예, 예. 예. 네.
그러니까 저는 그게 안 돼 있는 요런 부분을 해드릴게요.
네.
근데 이게 이런다고 100% 잡힌다는 보장은 또 없는 거라
감안하고 다 할게요.
잡소리가 100%가 없어요. 그리고 머스탱 자체가 원래 좀 소리가 납니다. 그러니까 미국의 머스탱 오너들은 여기에 신경을 안 써요. 그러니까 상관이 없었던 거지, 그동안에 포드는. 근데 한국, 일본은 자동차 문화가 잡소리에 되게 민감합니다.
예.
이게 여기만 해줘도 좀 이쪽은 차이가 날 거예요.
음,
저 안쪽이 문제인데, 저 안쪽에 보면 머스탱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잖아요.
네.
근데 하나 있어요.
아,
그 전방 추돌 경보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불만 들어오는 게 하나 있어요.
네네네.
그쪽 결합부에서 가끔 잡소리가 나거든요.
아, 좀 해줄 수 있는 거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? <clears throat>
저거는 다 내려야 돼요, 이거. 저희가 못하는 부분.
아,
그 부분은 방법이 없어요, 저희도. 그러니까 이게 그 포드 직원분들도 어쩔 수 없다라는 건 알아요, 사실은.
네.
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너무 불편해 하시니까 손을 대드리는데, 그런다고 크게 뭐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게 없다라는 거를 또 아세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차가 원래 그런 것이라 방법이 없다.
예.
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는.
소리 난다고 이거 드러내신 분 계세요?
저요. 제 차. 보증 끝났을 때. 저거는 대시보드는 절대로 못 뜯습니다. 보증 끝나기 전에. 포드에서 가서 하고 와도 된다 그랬잖아요.
네.
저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.
아,
저거는 말 그대로 큰 사고 안 나면 안 뜯는 부위라.
예.
여기도 알루미늄과 플라스틱이 맞닿는 자리거든요. 이 부분을 전부 해주는 거예요, 이제.
음,
서로 다른 재질로.
머스탱 참 탐나긴 하는데.
욕하지 마. 아니, 아이씨 이랬잖아, 좀 전에.
아니, 머스탱 참 탐나긴 하는데라고 했는데.
아이씨는 누구야, 그럼?
내일 치료 잘 받고 와요, 형.
5일 동안 입원인데 뭐 뭔가라도 고쳐지겠지, 사람이. 어떤 트림이요?
그거 트림이에요.
나죠.
맞아.
무조건 나죠. 나는 경우가 아니라 사장님 죄송한데 무조건 나요.
네.
제가 이 차를 타봐서 알잖아요.
아,
저는 저거 사전 예약한 사람이에요.
그냥 참고 타세요.
네.
저도 차놓게요, 그럼.
심지어 사장님 건 여기가 푹신푹신이라도 하잖아요.
예. 예.
저는 예전 연식이라 여기가 플라스틱이에요.
아, 오디오집 가가지고 저기 뭐냐, 안에 그 방음지라 그러나요?
더하죠. 네.
그거 발라도 뭐 별 차이 없어요.
별 차이 없어요. 도어트림 자체가 그러는 거라. 저도 제 차 방음 안 했까니요. 저도 방음하는 사람인데 제 차 다 해놨죠. 여기도 좀 낫지, 끄트머리가. 여기는 또 이 재질로 해야 한다. 그러니까 위치에 따라서 서로 다른 두께의 재질을 사용하는 거예요. 여기는 얇은 부직포, 여긴 두꺼운 부직포. 서로 위치에 따라 다른 재질을 사용해서 잡아주는 거예요.
참 탐나는 차인데.
사, 탐나면.
아니, 얘기하잖아요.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유지가 문제라고.
유지 별거 없어. 자차만 들어.
끝났다는 소리죠?
저거 끝났네. 자, 이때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나사는 아직 안 채웠지만 이쪽 부분은 이제 아무 소리도 안 나죠.
아, 예.
눌러도. 예, 요렇게 보강을 해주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이걸 하나 더 하는데, 한 번 더 하는데 밑에 나사는 좀 이따 채우도록 하고 여기를 채운 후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이 위로. 그래야 저 아까 알루미늄 그 쇠대가 들어갔을 때 잡혀요.
예. 예, 예. 아, 예, 예.
이 차? 잡소리 잡는 거? 지금 한 40대. 요걸 해달래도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. 이게 네, 품이 너무 들어가서 인품이.
하시는 분 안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
사람 품이 들어가니까, 그러니까 이게 또 있어요. 품이 들어간다고 뭐 그만큼 큰 효과가 확 드라마틱하게 나오진 않는다고 그랬잖아요.
예. 예.
그것 때문에.
거의 머스탱 동호회 사람들은 형이 다 했다고 보면 되는 건가 그럼?
여긴 두 번 대야 돼. 네, 가운데를 한 번 더 대야 돼.
왜요?
어? 저기가 소리가 많이 나. 여기는 한 겹 대놓으면 소리 나.
두 겹 돼야 되는 것도 신기하고 그걸 알아낸 형도 대단하고.
아니, 했는데 소리 또 나니까 밖으로 튀어나오지만 않게. 결합부 튀어나오면, 테이프가 튀어나오면 안 이쁘잖아요. 튀어나오지만 않게 이렇게 다 대버려야지, 그냥 한 겹, 한 줄을.
몇 암페어짜리로 할 거예요?
골라야지. 일단 들어가서 그거 고르고. 데일리 아니에요?
예, 예.
제일 싼 거. 방전만 막는 용도로 제일 싼 거. 왜냐면 여기서 용량이 커져도 사장님이 주행을 안 하시기 때문에 완충이 안 되시잖아요. 의미가 없어요. 돈만 아까워요.
비켜 씨! 나갈 게다 씨. 하나 한 명씩 해.
나사 좀 채우게.
어? 곰 두 마리가 거기 들어가서 뭐 하는 게 지금? 곰 한 마리만 들어가도 충분한디.
이 뚜껑이 에어백이다?
응?
이 뚜껑이 에어백이라고. 이 안에 에어백 있다고.
그 커버에?
그래 잘 채워줘야 돼 이거. 여기 나사 내가 안 채워놓으면 저놈 또 어딘지 못 찾을 거 아니에요. 자, 여러분, 요렇게 이제 플라스틱이 닿는 모든 부품끼리 닿는 모든 부위를 완충을 해놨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 차는 잡소리가 잡힙니다 좀. 우와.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하지? 되게 힘들게 만들어놨어. 자, 이제 이쪽에 보조 배터리를 좀 설치를 할게요.
이게 차종별로 대부분 퓨즈박스 위치가 전부 상이하잖아요. 지난번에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애들은 요 핸들 밑에 있어요. 근데 얘는 머스탱은 또 이쪽 벽에 있어요. 조수석 쪽 벽에. 얼른 조립하고 차주분 또 멀리 가셔야 되니까 대구에서 오셨어요. 너무 대놨나? 여기 칼
거기 구멍 다 뚫으셨어요?
뚫었는데 이상하다. 야, 칼 줘봐.
아니, 내가 분명히 여기를
냈는데 아까 빵꾸를. 이게 보강을 해놓으면 이게 안 들어가서.
대는 게 있어갖고 짤깍 소리 나는 맛은 없다.
이게 보강해놓으면 딱 클립 껴지는 소리가 안 나. 여긴 다 잡혔어요. 제가 손댄 부분은 안 나잖아.
지금 보조 배터리 해서 이제 테스트 해야.
응? 나왔다 팔기통 소리.
돌아.
네 보조 배터리 안 꽂았지?
보조 배터리를 꽂아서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, 제가.
아,
<laughs> 보조 배터리를 꽂아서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하지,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.
빨리 와서 꽂아. 자, 보조 배터리 선은 이 뒤로 나와 있죠? 이 시트 밑에다 딱 묻어버릴 거예요.
이건 뭐 전원 켜주고 건드릴 필요는 없죠.
없어요. 자동입니다.
딱히 없어요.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요 배터리에서 커넥터만
삑삑 소리가 나요.
아, 네네.
뽑아주시면 돼요. 나야! 아니, 자꾸 있으면 못 꼽잖아. 왜 그러는 게 도대체?
그건 모르는 거예요.
업무에 자꾸 방해되잖아.
나 네 사장이야, 엄마.
사장을 자르던지 해야지, 뭐 참.
너 이러니까 자꾸 임마 섬즈 바지 설 나오는 거 아니여. 그 이제 포드라든지 그 특히 미국차의 99%는 조수석 바닥을 보면요, 여기 차대 번호가 있어요.
응? 어디?
조수석 바닥에 이렇게 차대 번호가 있어요.
오, 나 처음 알았어.
그러니까 이게 유리에 차대 번호가 저쪽에 밖에서 보이거든. 그러니까 유리에 있는 차대 번호랑 얘랑 다르잖아요. 문제 있는 차예요. 왜냐하면 유리에 있는 차대 번호도 유리에 붙은 게 아니고 차체에 붙어 있는 걸 유리가 투명해서 보이는 거라 저쪽 차대 번호 이쪽 차대 번호가 다르면 차 자른 거예요.
잘라 붙인 거?
달라요?
큰 사고 나는 건 자르죠.
인수.
깜짝이야.
블랙박스랑 저거랑 다 테스트해봐요. 하이패스랑 그거 다 같이 물려있거든?
켜졌어. 짜잔. 하이패스 바로 꺼졌고 얘는 주차로 넘어갈 거야.
역시 머스탱.
역시 5.0.
야, 진짜 V8 탄다 진짜.
제주도 돌아오나.
덱은 왜 그래? <laughs> 자, 이렇게 주차 모드로 넘어갔으면 보조 배터리가 정상 작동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머스탱 여기 잡소리 또 잡았고, 이제 뭐 이거 하도 많이 잡아서 금방 잡지. 이거면 금방이지 뭐. 자, 이렇게 해서 물러가겠습니다.
이게 더 귀신.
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. 야, 이거 자석이더라. 딱. 안녕.